강원도 정선 민둥산 산행에 따라 나섰다가 주차장 주변만을 맴돌다 온 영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다니는 코스인데 버스와 구분 없이 그냥 사람으로 대체했어요.
안개가 많이 꼈네.
제천 방향 고구려 테마공원에 들렸습니다. 이 자리는 옛 고구려 땅이었기 때문에 고구려 상징인 벽화와 삼족오 모양 조각품, 그리고 위엄 있는 모습으로 창을 들고 달려가는 기마상 등을 볼 수 있어요. 행사가 끝나는 날 태우려고 준비한 달집인가 본데, 달집은 보통 정월 대보름날 요의 상징인 달과 모든 부정과 사악을 살라버리는 불, 그리고 불꽃이 기울어지는 방향에 따라 풍흉을 가린다네요. 지장천 위에 있는 삼거리교를 거쳐서 민둥산 로타리로 가는데, 저 로타리의 가교를 지나지 않으면은 길에는 건너가는 횡단로가 없던데요.
주차장이고
앞에 보이는 증산초등학교 왼편으로 민둥산 올라가는 입구가 있고, 증산초등학교와 도로 사이 남면 민둥산역에서 북면 구절역 간 사십오 점 구 킬로미터의 태백산 석탄을 운반하는 산업철도, 되돌아서 삼거리교를 건너서 주차장 앞에까지 왔습니다. 주차장 앞에서 남쪽으로 증산 농공단지 쪽으로 갔어요. 바로 이어서 우측으로 배수지 정원으로 올라가다가 그 하수구랄까 물구덩이로 떨어지는 작은 폭포, <laughs>
여기 지금 하수처리장 앞에 있는
공원처럼 꾸며진 소박한 정원. 여기 정자에 앉아 준비해온 음식 나눠 먹으면서 등산 다녀올 동안 푹 쉬기로 합니다. 지금 가운데 보이는 건 민둥산 정상, 그리고 뒤로 보이는 건 지역산 정상.
너무 좋다.
한 바퀴 둘러보지만은 가을이 지나가는 정원에는 그저 쓸쓸할 뿐인데요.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에게 봄은 다시 안 오는 건가? 안 오겠지요?
이제 산에도 못 올라가 보는 B급, C급으로 전락했으니 어, 청승 그만 떨고 이제 내리고 봐야겠습니다. 청승이 뭐냐고요? 갑자기 불쌍한 척하는 행동을 말한답니다. 도로에 나와서 오른쪽으로 지장천 따라 증산 농공단지 쪽으로 가고 있어요. 민둥산 억새는 못 보고 지상천 개울가에 핀 억새에 따라서 내려가면서 아, 그놈이 그놈일 테지 뭐 하면서 마음을 달래봅니다. 바로 앞에 증산교가 보이는데 이만하면은 억새 구경은 됐고 돌아갑니다. 다시 주차장 앞까지 왔는데 이건 무슨 조형물을 만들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무슨 탑을 만드는 모양인데?
주차장 바로 앞에도 억새가 있어서 여기서 억새에 대한 부족한 마음을 조금 더 채워볼까 합니다.
저는 나는 그림을 해요.
응. 아, 요전에 참 그랬지.
예.
음,
내가 국전에 네 번을 국전에 입선했다고요.
음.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래서 내가 이거를 한번 그려보고 싶어서 저 집 살짝 넣고.
어,
정선 억새야 잘 있거라. 이제 주차장으로 가봐야겠는데 달집에는 소원을 비는 리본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었어요. 주차장에 설치되어 있는 축제 무대도 지금은 한산해요. 민둥산 억새 산행을 마친 사람들과 합류해서 늦은 점심을 먹기 위해서 문막 착한 소 샤브샤브로 출발합니다. 원주시 동막읍 동화리, 늦은 점심이라 더 맛있게 먹었어요.
사장님 잘 먹고 갑니다. 비록 물억새지만은 청주시 무심천 둔치에도 하얗게 나부끼는 물억새는 나를 반겨주네요. 널랑은 추운 겨울 잘 지내고 내년 가을에 우리 다시 만나자.